자, 보면 다음에 A 계산을 해서 AB 값을 구하라. 자, 얘는 이제 이렇게 한 번 더 쓰면 루트 5 i의 전체 제곱 이렇게 쓰면 되고, 마이너스에 얘는 뭐 돼? 3i 이렇게 될 것이고, 얘는 곱하기 이렇게 곱하기 하면 2 루트 3 i 이렇게 되겠지. 플러스 얘는 루트 3 되고, 그 다음에는 루트 3 i 이렇게 되고, 플러스 얘는 루트 3 i 될 것이고, 얘는 5 루트 3 i 이렇게 되고, 마이너스에 얘는 2i가 될 것이고, 얘는 6 이렇게 되겠지. 자, 정리하면 얘는 마이너스 5, 얘는 플러스 6 루트 3 이렇게 될 것이고, 얘는 플러스 3i 이렇게 되겠지. 자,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고 얘랑도 얘 없어지니까 플러스 5가 될 것이고, 얘 이렇게 되면서 약분하면서 i 이렇게 곱해줘야 돼. 그럼 얘가 마이너스 1이 되니까 플러스 3i 이렇게 되겠네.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니까 6 루트 3 플러스 6i. 자, a는 6 루트 3, b는 6, b분의 a니까 답은 얼마? 루트 3. 자, 이렇게 되겠네.